네, 여기 크레스트 파통 리조트의 키즈클럽입니다. 자, 키즈클럽은 규모가 좀 작습니다. 여기가 주로 커플, 부부들, 성인들이 주로 이용하는 리조트이다 보니까 어, 키즈클럽은 그다지 크지는 않습니다. 자, 오픈 시간은 아침 여덟 시에서 저녁 여섯 시까지입니다. 아침 여덟 시에서 저녁 여섯 시까지입니다. 자, 가운데는 볼풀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앉아서 공 가지고 놀기 좋게 만들어져 있고요. 자, 이쪽에는 놀이기구가 적당히 있습니다. 키즈클럽을 이렇게 유심히 보면 키즈클럽에다가 많이 투자한 느낌은 없습니다. 그냥 아이들이 여기 와서 적당히 놀다 갈 수 있게끔 만들어 놨습니다. 흔히 말하는 구색 맞추기 정도에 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키즈클럽은 기대하지 마시고요. 예, 뭐 그다지 아이들이 놀 것도 별로 없습니다. 음, 키즈클럽에는 투자를 별로 안 했습니다.